강의실 한쪽에는 협회에서 이야기하는 각종 건축 자재들이 진열되어 있었고요. 네, 집의 성능을 정량화해서 객관적인 지표로 보여줄 수 있는, 자동차만 해도 뭐 연비, 변속기, powertrain, 품질을 확인할 수 있는 지표들이 있잖아요. 하다못해 가전제품만 해도 소비전력 등급이 있는데 협회에서 검증된 툴로 큰 틀 안에서 집의 성능을 분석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올게. 아, 추워. 어서오세요. 사람 사는 집입니다. 아, 오늘은 오랜만에 서울을 갑니다. 현장은 아니고요. 오랜만에 교육이란 걸 받으러 갑니다. 한국패시브건축협회에서 하는 실무자 교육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현장만 보고 견적만 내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좀 듣고 싶었던 강의 들으러 간다고 하니까 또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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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오랜만에 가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 이 육아지옥에서 좋은 교육 잘 받아서 좋은 건축인이 돼서 열심히 돈 잘 벌어서 처자식 맛있는 거 많이 사줘서 보답하려고 합니다. 패시브 건축협회는 건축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 하자 때문에 골치 아프셨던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이 패시브 건축협회가 좀 뭐랄까 좀 깊이도 있고 건전한 그런 건축을 하기 위한 분들이 많이 이렇게 아이디어도 모으시고 모이는 그런 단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전문적인 깊은 연구도 하시고, 그래서 패시브 건축협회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공부할 게 진짜 넘칩니다. 배울 것도 너무 많고 잘 지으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또 이제 그분들은 어떻게 짓나 이렇게 배우기도 하고 공부도 하고. 네, 이제 왔습니다. 이 클래식한 벽돌 건물입니다. 여기 삼 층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나무 냄새.
자, 이제 협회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사진으로만 보던 협회를 보니까 신기했습니다. 우선 패시브 협회답게 벽 단열이 이 정도는 됐습니다. 창호도 시스템 창호입니다. 실내에도 환기장치가 다 적용되어 있어서 강의 듣는 동안 사람이 꽤 많았는데도 공기가 탁한 느낌이 일반적인 건물보다는 확실히 덜하더라고요. 물론 그 용량에 비해선 사람이 많긴 했지만 일반적인 사무실보다는 훨씬 쾌적했습니다. 이게 건물에 너무 과한 비용 투자가 아닌가 싶은데 독일 같은 건축 선진국에서는 이런 업무 건축물에서도 패시브 건축물이 업무 생산성이 더 높다는 게 검증이 돼서 어, 기업이나 사장님들이 비싼 돈 들여서 상업 건물, 오피스 건물도 패시브로 짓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건물에 투자를 하면은 직원들의 피를 더 많이 뽑, 아니, 건, 업무의 효율 향상으로 얻는 수익이 더 크다는 거겠죠. 개인적으로는 협회의 탕비실을 보면서 아, 여기는 직원 복지가 좋은 회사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강의실 한쪽에는 협회에서 이야기하는 각종 건축 자재들이 진열되어 있었고요. 화면이나 지면으로만 보던 자재들도 보고 만져보고 해서 흥미로웠습니다. 강의를 들으면서 느낀 점은 아, 이제 세계적인 건축의 흐름은 친환경으로 가고 있구나 하는 거였어요. 우리나라에만 있으니까 내가 못 느꼈다 뿐이지 선진국들은 이미 친환경으로 가기 시작했구나. 뭐 말로만 친환경 외치고 인증 로고 스티커 몇 개 붙이고 하는 홍보 정도의 친환경이 아니라 기존의 건물을 다 부셔도 폐기물이 안 남고 건축 전후로 주변 자연 환경의 변화가 최소화되는 그런 차원의 어떤 생태적인 건축을 하고 있구나 싶었습니다. 또 참가하신 분들 중에는 뭐 아산, 당진, 강릉, 부산, 영남권에서 오신 분들도 많으셨고요. 두 번째 들으시는 분, 네 번째 들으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뭐 또 규모 있는 종합건축회사에서 직원들 다 이렇게 동원하셔서 오시고 그런 거 보면서 참 배움에는 정말 끝이 없고 뭐 빨리 가는 지름길 같은 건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건물을 잘 짓는 실력도 중요하지만 역시 그런 실력은 이 배우는 자세에서부터 나오는 거구나 하는 것도 느꼈습니다. 오늘 나레이션을 속삭이듯이 목소리 깔고 하는 이유는 지난번에 마지막으로 올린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방에서 아이들이 다 자고 저는 컴퓨터가 거실로 밀렸기 때문에 최대한 작게 마이크에 속삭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거 감안해서 양해해 주시고요.
오늘은 협회 교육 마지막 주차고요. 저번 주까지는 이론 교육, 그리고 이제 시공 실무에 대한 강의식 교육이었다면 오늘이랑 내일은 건축물의 그 에너지 성능 측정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어, 단열값이라든지 전체 에너지 소비량이라든지 집의 성능을 나타내주는 그 프로그램을 배우게 됩니다. 건축사분들은 많이 들으시고 시공사분들은 저번 주 것까지 많이 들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시공사이긴 한데 제가 짓는 건축물의 성능을 좀 객관적으로 지표화해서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것까지 신청을 했고요. 사실 저번 주까지도 좋은 시간들이었는데 오늘 이 에너지 프로그램 배우는 거가 사실 저번 주부터 많이 기대하고 있었어요.
삼 주차의 이틀은 컴퓨터 프로그램을 배웠는데요. 네, 집의 성능을 정량화해서 객관적인 지표로 보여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에요. 생각해보면 자동차만 해도 뭐 연비, 변속기, powertrain, 엔진 출력, 휠베이스, 거리 뭐 이런 여러 가지 자동차의 성능이나 품질을 확인할 수 있는 지표들이 있잖아요. 꼼꼼히 지은 차, 안전한 차, 뭐 연구기간 삼 년, 독일차 디자이너 합류 뭐 이런 카피 써가면서 홍보해도 뭐 충돌 안전검사에서 별 한 개 받고 엔진 출력이 동급 최악이고 막 트렁크에서 물이 새고 뭐 그러면 좋은 차라고 못하겠죠. 집도 마찬가지인데 유독 집이나 건축물에 대해서는 정량화된 결과로 나타난 수치가 없었어요. 하다못해 가전제품만 해도 소비전력 등급이 있는데 그런데 왜 주거 환경에는 그런 게 없을까요? 뭐 아파트든 주택이든 내가 사는 집이 얼만큼 단열이 잘 되는 집인지, 뭐 여름에 에어컨을 얼마나 틀어야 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객관적으로 알려주는 등급이나 치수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 하지만 이제는 집도 난방 효율, 뭐 여름철 냉방 요구량, 그에 따른 월별 냉난방 비용 이런 거를 확인할 수 있겠더라고요. 또 태양광 패널, 보일러, 에어컨, 환기장치, 외부 차양 이런 것들에 따른 가격 대비 효과도 비교해 볼 수가 있더라고요. 또 단열 시뮬레이션을 해보면서 곰팡이나 결로의 발생도 예상할 수 있고, 시간이 지남에 따른 벽체 속의 온도와 습도 컨디션을 시뮬레이션 해볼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벽체가 습기 때문에 조금 축축해지더라도 다시 마르면서 오랜 시간 동안에는 건전하게 유지되는 집인지, 아니면 해가 지날수록 습기가 누적돼서 단열과 골조 성능이 떨어지는 집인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만들고 싶은 벽의 구성으로 직접 시뮬레이션도 돌려봤는데요. 외부 평균 기온 영하 십 도에 실내는 십구 도 이상으로 안전하더라고요. 기분이 아주 좋았습니다. 아무튼 집에 대해 오타쿠스럽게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아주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강의입니다. 어, 저는 앞으로 제가 지어드리는 집에는 이 분석들을 해드리고 싶어요. 물론 전문적인 공학도 집단인 협회의 아주 세밀한 분석에 비하면 오차 범위가 꽤 크겠죠. 그렇게 공적인 효력을 가진 인증까지는 아니더라도 건축주님이 집의 성능을 어느 정도 가늠하실 수 있는 데는 충분한 도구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협회에서 검증된 툴로 큰 틀 안에서 집의 성능을 분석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좋고 신기하고 또 앞으로 기대도 됩니다. 주택 건축하는 사람 사는 집이었고요. 어, 주택 건축에 궁금하신 점이나 어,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 누르셔서 카카오톡 오픈 채팅이나 메일이랑 홈페이지 상담 칸을 통해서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음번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